예, 어, 지난번에 제가 이 <clears throat> 비밀 취급인가 어, 보안심사위원회 부분에 대해서 좀 질의를 했었는데요. 예, 그 사이에 이제 <clears throat> 비밀 취급 인가 절차가 없고 어, 인가 해제 관리도 부실하다는 지적에 대해서 외교부가 며칠 전에 개선 방안을 저희 의원실에 보고했습니다. 차관부터 보, 보, 보안 서약서를 작성하고 재외공관 포함해서 전 직원이 보안 서약서를 작성하겠다는 얘기 들었고요. 또 외교부 그 외주 주는 업무에 대해서 업무 종료 시 즉각 인가 해제하겠다 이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그 외교부가 보안 관련 지적사항에 대해서 좀 시정하려는 노력을 보인 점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보안심사위원회 부분은 한일 위안부 합의 문건 공개 심의 하나를 제외하면은 어, 좀 유명무실한 조직 같고요. 징계위원회 회부를 위한 사전 절차로만, 형식적인 절차로만 에, 전락해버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심사위원회가 보안제도 운영계획 수립 및 변경에 관한 사항 등 그런 것들 좀 제대로 챙기고 앞으로 제 역할을 해서 보안관리가 제대로 될 수 있도록 좀 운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유념해서 어, 내실화된 운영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어, 그리고 얼마 전에 예, 주중대사관 이 국정감사 때도 중국 해남도에 있는 천인갱 얘기가 나왔고 오늘도 또 사할린 얘기가 나왔는데 이 국외 강제동원 한국인 희생자들 중에 국내에 돌아오시지 못한 분들에 대해서 이 유골 봉환 문제에 대해서 잠깐 질의하겠습니다. 그분들에 대해서 정확한 통계가 없는데요. 상당수가 이제 일본이나 태평양 격전지에 남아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외교부 측에서 강제동원 희생자 유골 봉환이 이렇게 늦어지는 이유를 뭘로 보시고 어떤 대책이 있으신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외교부는 일본 측과 아, 계속 협의를 해나가고 있습니다만, 이것이 정부 차원에서 유골 봉환 사업은 그 민간 차원에서 하는 거랑 좀 더 다른 차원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구하고 있는 그 사안 부분이 충족이 아직은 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정부 추진 유골 봉환 사업은 좀 더 지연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음, 한일 종교계나 민간단체에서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뭐 지난 이 년간 중국이나 일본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좀 현황을 파악했고, 일본 불교계라든가 시민단체 분들이 이렇게 도와주시는 걸 보면서 좀 한국 사람으로서 좀 부끄럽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근데 일본인, 일본 정부가 오키나와라든가 남태평양 동남아에서 발굴한 유해에 대해서 자국의 유적, 유족과 이렇게 유전자 정보를 대조했는데 성과가 없었다는 언론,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한국인 징용자일 가능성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어떤 정부의 조치가 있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그런 사안이 정부가 인지하게 되면은 일측에 그, 예, 정보 제공을 요청하고였고요. 어, 거기에 따라서 이에 봉-, 유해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분석 작업을 하고 있는 또 미측과도 그 소통을 하면서 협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측에 물어온 적은 없었단 말씀인가요? 일본 쪽에서?
한국, 제가 일본 측에서 문의 사항이 있었던 거는 제가 보고받은 바가 없는 걸로 기억이 됩니다.
예, 어, 희생자들의 유골 봉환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국내 유족들의 유전자 검사가 먼저 좀 돼야 되는데요. 예, 그래서 유해가 발굴되면 국내 유족들하고 신속하게 정보 대조도 되고 하는데, 정부가 국내에서도 유, 유족들 유전자 검사를 했다는 소식을 제가 못 들었습니다. 그리고 행안부는 뭐 작은 액수지만 유골 봉환에 대해서 조금 예산이라도 만들어 놓은 게 있고, 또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 지원 재단도 만들어져 있는데, 이제 외교부는 어떤 예산 확보된 게 있습니까?
특별히 이 사업을 관련해서 예산이 책정이 되어 있는 거는 아, 없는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까? 하지만 그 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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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안을 주요 사안으로 다루고 있는 그 일본 공관이라든가, 아, 중국 공관에서는 그 공관의 활동에 아주 그 중요한 일상적인 활동으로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글쎄, 제가 파악한 바로는 일본이나 중국 공관에서 그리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일본, 중국 정부와 협의가 많이 필요한 사안인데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결, 결론적으로 역사적 관점에서 이 우리 한국인 이 강제동원 피해자 유골 봉환은 위안부 문제하고 견주어도 결코 등한시할 수 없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과거의 아픈 역사를 치유하는 것은 물론 일본의 진정한 사과가 선행이 돼야 되지만, 우리 정부도 이 징용당해서 돌아가신 자국민의 유고를 찾아오는 일 역시 좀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일본 측에 이 사과해라, 배상해라 이 말만 계속 반복하고 일본 땅에 이렇게 방치된 그 유골들을 우리 땅으로 모셔오지 않는다면은 일본인들에게 우리의 주장이 제대로 존중받을 수 없다고 저는 보고요. 정부가 이 징용 희생자의 유골 봉환 사업에 대해서 좀 더 현황을 제대로 파악하고 민간단체와 협조할 방안을 좀 강구하고 관련국과 협의해서 또 그리고 예산을 확보해서 구체적인 세-, 계획을 좀 세워가지고 추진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장관께서 답변해 주십시오.
네, 의원님 지적하신 말씀 십 분 공감하고요. 어, 이 상대국을 대상으로 정부 차원에서 좀 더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참고로 그 천인갱 관련해서는 그 저희가 그 중국 측에 협조를 요청을 했고, 어, 최근 중국의 좀 전향적인 그런 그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한중 공동 연구부터 좀 시작을 하는 걸로 지금 논의가 진전이 되고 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다음은 박진 의원님 질의하십시오.